欢迎来到沪江网校韩语课堂。
안녕하세요. 연세한국어 5급 과제부문 안보미입니다. 오늘은 정리해봅시다. 과제 총복습편 저하고 같이 보겠습니다. 교재 82쪽, 83쪽입니다. 다음 그래프를 보고 보기와 같이 정리하여 발표해봅시다. 아래 보기 봐주시겠습니다. 한국인이 좋아하는 옷 색깔, 남자와 여자의 결과죠. 자, 주로 어떤 표현들을 사용해서 발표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발표 주제 소개를 지금부터 주제에 대해 발표를 하겠습니다. 사용해서 소개했습니다. 다음으로는 기간 및 대상. 기간을 이것은 부터까지, 동안 등의 시간 표현 문법들을 사용해서 발표했고요. 대상은 을을 대상으로, 그리고 장소에서 인터뷰를 한 결과입니다. 해서 이 설문조사가 어떠한 내용 그리고 어떠한 방법으로 한 설문조사다 라는 것을 소개해 줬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자, 주로는 이제 인터뷰 결과를 소개해야겠죠? 다음은 인터뷰 결과 소개 표현입니다. 첫 번째로 이 인터뷰 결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용해 줬고요. 두 번째는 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가 차지했습니다. 모두 결과를 소개하는 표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결과 소개할 때요. 대상자들을 많이 비교를 하면서 결과를 소개해주고 있죠. 자, 비교 표현도 나왔는데 살펴보겠습니다. 는 반면 해서 앞의 조사 결과와 뒤의 조사 결과 또는 앞의 조사 대상과 뒤의 조사 대상이 서로 반대일 때 사용해 줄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와과 근소한 차이로. 자, 뭔가 비교가 되긴 되는데 그 비교점이 크지 않을 때, 차이가 크게 나지 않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는요. 비교 표현들이 더 많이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은는 와과는 달리, 와과는 달리 앞에 비교 대상을 넣으시면 되고요. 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서 비교 표현과 인터뷰 결과 소개 표현을 같이 연결한 표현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요. 와과는 대조적인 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해서 역시나 결과를 연결해서 소개해준 비교 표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이러한 표현들을 우리가 직접 사용해서 82쪽 한국인이 좋아하는 한국 음식 함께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로요, 10대에서 30대까지가 비슷한 결과를 보이고 있고요. 40대에서 50대가 주로 비슷한 결과를 보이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도입, 소개를 해줄 건데요. 주제와 기간, 대상, 장소 소개해주면 되겠죠? 자, 주제는 한국인이 좋아하는 한국 음식. 기간은 정확하지 않으니까 여러분이 편한 대로 날짜 말해주세요. 부터까지 사용해서요. 자, 그리고 대상은 연령대별로 10명씩 50명. 장소는요, 보기 표현에서는 신촌이었는데, 자, 사람 많은 다른 장소, 명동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럼 소개 표현 지금부터에 대해 발표를 하겠습니다. 부터까지, 그리고 을을 대상으로 어디에서 인터뷰를 한 결과입니다. 자, 이런 표현들 앞에서 봤던 표현들 사용해서 여러분이 말해주세요. 네, 잘했고요. 확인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국인이 좋아하는 한국 음식에 대해 발표를 하겠습니다. 이것은 부터까지 일주일 동안 연령대별로 10명씩 50명을 대상으로 명동에서 인터뷰를 한 결과입니다. 이렇게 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계속해서 결과 소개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선호하는 음식 top 5 중 top 1부터 소개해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10대에서 30대가 비교적 비슷해요. 김치찌개를 가장 좋아했고요. 두 번째, 40대에서 50대가 된장찌개를 가장 좋아했습니다. 가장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러한 결과 소개 표현 사용해서 발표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10대에서 30대, 그리고 40대에서 50대의 결과가 서로 비교가 될 수 있겠죠? 중간에 는 반면 사용해서 두 가지 결과 연결해 보겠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인터뷰 결과 10대에서 30대는 김치찌개를 가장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난 반면 40대에서 50대는 된장찌개를, 자, 이번에 선호하다를 바꿔서 다른 단어로 말해보겠습니다. 더 쉽게 가장 좋아하다로 바꿔 말해보겠습니다. 같은 단어가 계속 반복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쉬운 단어라도 다양한 언어 표현들이, 다양한 어휘 표현들이 나오는 발표가 더 좋은 발표거든요. 자, 그러면 가장 좋아하는 것으로, 자, 나타나다도 바꿔서 다른 표현 조사되었습니다. 사용하면 네, 40대에서 50대는 된장찌개를 가장 좋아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렇게 말해줄 수 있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두 번째 결과 소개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10대에서 30대 김치찌개를 왜 좋아하는지, 40대에서 50대가 된장찌개를 왜 좋아하는지 이유를 붙여보겠습니다. 이유는 사실 나오지 않았는데요. 자, 그래서 이유 붙여보겠습니다. 김치찌개 좋아하는 이유, 맵고 자극적인 맛 선호하기 때문입니다. 된장찌개를 좋아하는 이유, 자극적이지 않은 맛 선호하기 때문입니다. 와는 달리 또는 반면, 와는 대조적인 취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 앞에서 봤던 표현들 사용해서 발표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10대에서 30대 결과 어떻게 소개하면 좋죠? 자, 10대에서 30대는 자, 와는 달리 앞에 비교 대상 붙여줄게요. 40대에서 50대와는 달리 김치찌개 같은 맵고 자극적인 맛을 선호하고 있었습니다. 말해주시고요. 자, 이제 40대에서 50대 발표할 거죠? 비교 표현 반면 넣어가지고 문장 연결하겠습니다. 반면 40대에서 50대는 된장찌개 같은 자극적이지 않은 맛을 선호해서 10대에서 30대와는 대조적인 취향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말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표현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좋아하는 음식이 다 같이 김치였는데요. 자, 김치는요, 모든 연령층에서 두 번째로 선호하는 음식이다. 소개해 주시고요. 자, 그런데 김치 선호도 어느 연령대가 김치를 더 좋아했죠? 네, 40대에서 50대가 조금 더 높았죠? 선호도가 더 높았습니다. 자, 이런 표현들 사용해 줘 보실게요. 모든 연령층에서 두 번째로 선호하는 음식은 김치가 차지했습니다. 자, 이렇게 소개해 줬고요. 김치 선호도는 10대에서 30대보다 40대에서 50대가 더 높았습니다. 비교 표현으로 간단하게 마무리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자, 3위 음식과 4위 음식 발표해 주시면 되겠죠? 3위는 불고기였고요. 4위는 비빔밥이었습니다. 자, 모든 연령대가 똑같은데요. 자, 이번에 불고기 같은 경우는 40대, 50대보다는 10대에서 30대가 조금 더 선호했죠. 자, 그리고 비빔밥이 4위예요. 이 의미는 모든 연령대가 가장 선호하지 않는 음식이라는 거죠.
자, 3위를 차지한 불고기는 10대에서 30대가 40대에서 50대보다 이렇게 비교해 주시고요. 자, 더 좋아한다. 어떻게 말하면 되죠? 네, 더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결과 표현 사용해서 말해주면 되겠고요. 이유 붙여보겠습니다. 왜냐면은 나이가 더 많아지면은 고기보다는 좀 소화가 잘 되는 야채, 채식 위주의 가벼운 식단을 좋아하기 때문이다. 이런 이유 붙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해줄게요. 나이를 먹을수록 육식 위주의 식단에 비해 채식 위주의 가벼운 식단을 선호하여 40대, 50대 불고기 선호율이 낮았습니다. 이렇게 말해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붙이고 마지막 결과 소개하겠습니다. 자, 가장 선호하지 않는 음식 비빔밥이죠. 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사용해서 말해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연령대가 가장 선호하지 않는 음식은 비빔밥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말해주면은 모든 결과 소개하는 표현들 말해줄 수 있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84쪽 문화 읽기 부분입니다. 옛날의 공휴일. 자, 옛날 사람들은요, 어떻게 일을 하고 어떻게 쉬었을까요? 자, 이 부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락입니다. 단어 확인. 갑오개혁. 자, 조선시대에서 근대화 사회로 도약하게 된 근대화 운동을 말합니다. 자, 조선시대는 전통사회였습니다. 왕이 있었죠. 자, 왕이 없어지고요. 지금은 한국에 대통령이 있죠. 지금은 현대사회입니다. 자, 이 현대사회와 왕이 있었던 전통사회, 중간사회를 우리 근대화 사회라고 하죠. 중국에도 근대화 사회 혁명이 있었어요. 태평천국운동이나 신해혁명 등이 바로 근대화 운동이죠. 자, 한국의 근대화 운동은 갑오개혁입니다. 자, 역사적인 거고요. 자, 그러면 내용 확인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락 봐주시고 여러분 대답해 주세요. 옛날 사람들은 일요일에 쉬었습니까? 아니죠. 이전에는 일요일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일요일제가 없었을 때 사람들은 쉬지 않았다고 했습니까? 아니죠. 1년 내내 하루도 쉬지 않고 일만 한 것은 아닙니다 했죠. 네, 물론 일요일에 쉬지 않았지만 다른 날 쉬었다는 의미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1단락 두 번째 부분입니다. 단어 확인. 고려, 조선, 정기휴일, 달을 가르다, 절기가 들다. 자, 그러면요, 내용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 봐주시고 대답해 주세요. 고려 조선시대의 휴일은 지금과 많이 달랐습니까? 아니죠. 오늘날과 비슷하게 한 달에 5번 정기 휴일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지금 현대사회에서도 일요일을 쉬고 있고요. 매달에 거의 공휴일이 한 번쯤은 있는 시기죠. 자, 비슷했습니다. 자, 언제 몇 번의 휴일이 있었다고 했습니까? 자, 음력 매달 1일, 8일, 15일, 23일 쉬었다고 했습니다. 일요일 대신이었던 거죠. 자, 그리고 또 있었죠. 달을 가르는 절기가 드는 날, 총 5번의 휴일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자, 이 달을 가르는 절기가 뭔지 잘 모르겠죠? 자, 저도 이렇게만 봐서 잘 몰라요. 다음 단락 같이 보겠습니다. 자, 2단락 첫 번째 부분입니다. 자, 단어입니다. 24절기, 입춘, 경칩, 청명, 입하, 망종, 소서, 입추, 백로, 한로, 입동, 대설, 소한. 자, 이것들은요, 지금 바로 달을 가르는 절기의 명칭입니다. 이름입니다. 자, 중국에도 모두 있는 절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한자 빨리 확인해 주시고요. 자, 내용 확인 바로 가겠습니다. 달을 가르는 절기란 무엇입니까? 자, 24절기 중 지금 이 부분에 나온 12절기가 바로 달을 가르는 절기죠. 입춘, 경칩, 청명, 입하, 망종, 소서, 입추, 백로, 한로, 입동, 대설, 소한 등입니다. 흔히 말해서 계절이 시작될 때, 계절이 바뀔 때를 말하는 거죠. 자, 계속해서 2단락 두 번째 부분입니다. 자, 단어 확인. 태양력, 겹치다, 관리, 천문, 관상감. 자, 내용 확인입니다. 자, 이 부분 봐주시고요. 여러분 대답해 주세요. 달을 가르는 절기가 드는 날 외에 연휴 및 명절은 언제였죠? 네, 설날 7일 있다고 했습니다. 설날은 춘지에죠. 가장 큰 명절이었고요. 대보름, 단오, 연등회도 큰 명절이어서 3일 쉬었다고 했고요. 자, 추석은 옛날에는 1일만 쉬었다고 했습니다.
자, 절기가 드는 날은 음력과 양력 중 어떤 방식으로 계산했다고 했습니까? 양력으로 계산했다고 이 부분에 나와 있네요. 음력 공휴일과 이어지거나 겹치기도 했다고 했습니다. 자, 다음 단락입니다. 3단락이요. 단어 확인. 일식, 월식, 부정을 타다, 공무. 자, 계속해서 내용 확인입니다. 자, 이 부분 봐주시고 대답해 주세요. 정해진 휴일 이외에 또 언제 공무를 보지 않고 쉬었다고 했습니까? 네, 일식과 월식이 있는 날도 쉬었다고 했죠? 자, 쉰 이유는 부정을 탄다고 생각해서입니다. 계속해서요, 마지막 단락입니다. 묘시. 자, 오전 5시에서 7시 정도의 시간을 말하죠. 옛날 시간 계산 방법입니다. 유시, 오후 5시에서 7시까지의 시간입니다. 단축되다, 진시, 신시, 당겨지다. 자, 계속해서 내용 확인입니다. 자, 옛날 관리들은 출퇴근 시간이 대략 어땠습니까? 자, 묘시 출근, 유시 퇴근이라고 했습니다. 자, 요즘 시각으로도 나와 있네요. 대략 오전 6시에 출근해 오후 6시에 퇴근하는 것하고 비슷하다고 했고요. 자, 그런데 겨울은 날이 짧기 때문에 어떻게 근무했다고 했습니까? 네, 출근 시간이 묘시에서 진시로 늦춰지고 퇴근은 유시에서 신시로 당겨져 8시간 정도 짧게 근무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들 바탕으로 우리 대답해 보겠습니다. 85쪽입니다. 일요일제가 시작되기 전에 한국 사람들은 언제 쉬었습니까? 자, 내용 확인입니다. 네, 첫 번째 음력으로 매달 1일, 8일, 15일, 23일, 그리고 달을 가리는 절기가 드는 날 24절기 중 12절기 쉬었다고 했고요. 그리고 명절 및 연휴 설날 7일, 대보름 단오 연등회 3일, 추석 1일 쉬었다고 했습니다. 그 외에 부정을 탄다고 해서 일식과 월식이 있는 날도 쉬었다고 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말하기 연습입니다. 여러분 나라에는 어떤 공휴일이 있습니까? 화면 봐주세요. 자, 원단. 중국 위엔단이죠. 자, 그리고 춘절. 한국의 설날이고 구정이라고도 하죠. 춘지에가 있고요. 청명절, 노동절, 단오절, 중추절, 국경절 이렇게 크게 7가지 공휴일이 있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도입으로요. 중국의 공휴일 전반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중국의 공휴일, 원단, 춘절, 청명절, 노동절, 단오절, 중추절, 국경절 총 7개다 소개하고요. 자, 이어져 있는 주말, 공휴일 전후로 날짜를 붙여서 쉬다. 대체근무제를 이용, 3일에서 7일 연휴로 쉬다. 자, 이런 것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확인하겠습니다. 중국의 공휴일은 원단, 춘절, 청명절, 노동절, 단오절, 중추절, 국경절로 총 7개입니다. 중국 공휴일은 이어져 있는 주말을 이용하거나 공휴일 전후로 날짜를 붙여서 쉬고 대체근무제를 이용해 적게는 3일, 길게는 7일 연휴로 쉬는 것이 특징입니다. 말해주면 되겠고요. 두 번째, 元旦에 대한 소개입니다. 자, 원단은 한국의 신정으로 양력 1월 1일이죠. 자, 전후로 3일 연휴, 한국의 구정인 춘절보다 그렇게 중요하게 보내지는 않다. 자, 중국의 상황 말해보겠습니다. 원단은 한국의 신정으로 양력 1월 1일입니다. 1월 1일을 전후로 3일 연휴가 있으며 한국의 구정인 춘절보다는 그렇게 중요하게 보내지는 않습니다. 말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춘절. 가장 중요한 명절이죠. 중국에서. 춘절은 중국에서 가장 큰 명절로 음력 1월 1일, 한국의 구정이다. 소개해주고요. 자, 음력 1월 1일부터 1월 7일까지로 7일 연휴 보내죠. 자, 이 부분 소개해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국 내 거의 모든 사람들이 고향으로 돌아가다. 자, 이거 민족 대이동이라고 하죠. 7일 정도의 긴 연휴를 보내다. 자, 이 키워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말하면 되죠? 네, 춘절은 중국에서 가장 큰 명절로 음력 1월 1일, 한국의 구정입니다. 보통 음력 1월 1일부터 1월 7일까지 7일의 연휴가 주어집니다. 중국 내 거의 모든 사람들이 고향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민족 대이동이 이루어지므로 7일 정도의 긴 연휴를 보냅니다. 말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계속해서 청명절입니다. 청명절은 양력 4월 5일, 3일 연휴 있죠? 조상들께 제사를 지내고 성묘를 하는 날이죠. 자, 3일 연휴가 좀 짧죠. 짧기 때문에 고향에 돌아가지 않는 경우가 많다 해서 소개해 주겠습니다.
청명절은 양력 4월 5일로 역시 3일 연휴가 주어집니다. 조상들께 제사를 지내고 성묘를 하는 날인데 3일 연휴는 중국 사람들에게 좀 짧기 때문에 고향에 돌아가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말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노동절입니다. 자, 노동절은 양력 5월 1일부터 3일까지로 3일 연휴죠. 2007년까지는 7일 연휴였는데 2008년부터 법으로 바뀌었죠. 법정 공휴일이 조정돼서 현재 3일만 쉰다를 말해보겠습니다. 노동절은 양력 5월 1일부터 5월 3일까지로 3일 연휴를 보냅니다. 2007년까지는 7일 연휴였으나 2008년 법정 공휴일이 조정되면서 현재는 3일의 연휴가 주어집니다. 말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단오절입니다. 단오절은 음력 5월 5일로 3일 연휴죠. 대나무잎 찹쌀밥, 자, 종자라고 하죠. 여러 풍속을 한국보다는 더 많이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오절은 음력 5월 5일로 역시 전후로 3일 연휴가 주어집니다. 삼각형 모양의 대나무잎 찹쌀밥인 종자를 먹는 등 한국에 비해 여러 풍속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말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중추절입니다. 자, 중추절은 한국의 추석과 같고요. 음력 8월 15일 3일 연휴 주어지죠. 자, 그리고 월병을 먹는 풍속이 있습니다. 자, 한국보다는 조금 조용한 명절입니다. 중추절은 한국의 추석으로 음력 8월 15일이며 중추절을 전후로 3일 연휴를 보냅니다. 월병을 먹는 풍속이 있으나 한국의 추석보다는 조용히 보내는 편입니다. 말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국경절입니다. 국경절은 중국의 건국일이죠. 중국의 지금 현대사회가 딱 만들어진 날이죠. 자, 10월 1일부터 7일까지로 7일 연휴를 보내죠. 자, 국경절 또한 춘절처럼 7일 연휴를 보내는 중요한 공휴일이다. 말해줘 보겠습니다. 네, 국경절은 중국의 건국일로 10월 1일이며 10월 1일부터 10월 7일까지 7일간 연휴를 보냅니다. 춘절과 함께 7일 연휴를 보내는 중요한 공휴일 중 하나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여러분 중국의 공휴일까지 소개해 봤습니다. 자, 그래서 3과 모두 복습하면서 마무리됐습니다. 자, 모두 수고하셨고요. 우리 4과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